네, 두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전세권 갈게요. 283페이지, 283페이지 24번. 자, 기본적인 것을 묻고 있습니다. 1번 전세권자 수선 의무 없다고 돼 있습니다. 네, 빌려 쓰는 전세권자는 직접 지배하기 때문에 당연히 무슨 의무? 네, 수선 의무가 있기 때문에 1번 지문 X. 두 번째, 일부가 불가항력에 의해서 소멸했습니다. 자, 불가항력에 소멸하게 되면요, 네, 자동 전세권 변동 없다가 아니고요. 네, 멸실된 부분, 네, 목적물 일부가 멸실하게 되면 그 부분만큼 전세권도 뭐한다? 네, 그 부분만큼, 네, 부분만큼 뭐한다? 네, 소멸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2번 지문도 X. 세 번째, 약정 없으면 언제든지 통고할 수 있다. 네, 3번이 정답. 네, 기간 뭐가 없으면, 약정이 없으면 이쪽 저쪽 누구든지 뭐 할 수 있다? 네, 소멸 통고할 수 있다. 네, 3번을 보충 설명드리면 이 3번 이 자체만 가지고는 기억하지 마시고, 네, 법정갱신하고 연결하세요. 건물 전세권은 자동갱신 제도가 하나 있어요. 법정갱신. 네, 일정한 사유가 되면 자동갱신됩니다. 따라서 등기 없이도 자동갱신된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자동갱신되면 전 계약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계약할 필요가 없고 전 계약과 동일합니다. 근데 전 계약 중에서 다만 기간만큼은 약정이 없는 곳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면 약정이 없게 되면 내 주인도 통고할 수 있고 빌려 쓰는 을도 소멸 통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갑이 통고하면 6개월이 지나도 끝나고 을이 통고해도 6개월이 지나서 끝납니다. 그래서 힌트 드리는 거예요. 네, 소멸 통고, 그죠? 이 통고 이 용어는 이 법정갱신하고 한 세트니까 같이 기억하세요. 법정갱신 자주 나오는 겁니다. 네 번째 거는 전세권을 타인한테 양도할 때는 동의 맡을 이유가 없죠.
직접 지배하는 것이고, 또 전세권은 네, 담보물권 성질도 있기 때문에 불가분성, 그 다음에 물상대위성 다 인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24번은 3번 법정 갱신하고 같이 묶어서 기억하셔야 될 거고요. 자, 전세권 문제는 쭉쭉 넘기셔서 이제 27번으로 가볼게요. 옳은 것도 있습니다. 전세권. 자, 1번입니다. 현상 유지 전세권자 지출 비용을 주인한테 상환받을 수 있다. 안 되죠? 수선 유지가 있기 때문에 필요비 상환 청구 안 돼요. 두 번째, 전세권이 소멸했다. 주인께서는 전세금 반환. 빌려 쓴 사람은 목적물 인도, 말소 등기 서류, 교부, 동생관계가 인정되지 않는다. 논리 모순이죠. 기간 끝나면 주인은 전세금 반환, 빌려 쓰는 사람은 목적물 반환 플러스 말소 등기 서류가 동생관계. 자, 세 번째는 전세권자가 목적물을 타인한테 임대했다. 임대하지 않았으면 면할 수 있었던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다. 조문은 부담하도록 돼 있다는 것. 네 번째 질문입니다. 동일 소유자, 대지 건물 동일 소유자 설정된 후, 전세권 설정된 후, 자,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네요. 네, 앞에서 했었습니다. 네, 틀렸죠? 네, 주인이 법지 갖는 거죠. 전세권 설정자가 법지를 갖는 거지 빌려 쓰는 전세권자가 법정지상권을 취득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다섯 번째입니다. 주인이 바뀌었다는 얘기네요. 종전 소유자는 원칙적으로 설정자 지위를 상실해서 전세금 반환 의무를 부담한다. 자, 5번은 이런 겁니다. 네, 갑 건물에 을이 자, 전세권을 가지고 있고요. 갑이 소유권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죠. 네, 전세금은 만약에 5억이라 합시다. 자, 소유권이 양도가 됐어요. 팔렸다는 얘기예요. 병한테. 그러면 이게 시세가 만약에 8억이다 그러면 병이 8억을 줬을까요? 8억 빼기 5억, 3억을 줬을까요? 어차피 안고 가는 거 아니에요. 시세가 8억일 때 시세 8억 줄 리가 없죠. 어차피 5억 안고 가는 거니까 네, 당연히 얼마만 줬을 것이다? 3억만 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을은 안고 간 거니까 전세금을 누구한테? 네, 당연히 병한테 요구하겠죠, 나중에. 그러니까 갑은 탈퇴하는 거죠. 그래서 주인 바뀌면 전세금은 새로운 소유자한테 가는 거지 전 소유자한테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 네, 그래서 27번은 정답이 5번. 자, 그래서 옳은 것 한번 해봤고요. 네, 그 다음에 전세권 넘길게요. 30번 갈게요. 네, 패스된 문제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풀어보세요. 자, 갑은 자기 소유 X 건물에 대해서 을에게 전세권 설정해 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건물. 네, 갑의 건물에 대해서 을한테 전세권 설정해 주었다. 전세권. 자, 1번 갑니다. 기역, 을이 갑의 동의 없이 병에게 전세권을 양도했습니다. 네, 전세권을 누구한테? 병한테 양도했다. 자, 그러면 갑은 병한테 전세금 반환해야 된다. 양도했으니까 이게 삭제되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갑은 누구한테? 네, 병한테 무슨 금? 전세금 줘야 되겠죠? 네, 1번 지문 맞는, 기역 지문은 맞는 얘기고요. 기역 지문은 맞는 얘기고요. 두 번째, 을은 전세권 존속 중 장래 전세권이 소멸하는 경우 전세금 반환 채권이 발생하는 것을 조건으로 장래 조건부 채권을 병한테 양도할 수 있다. 네, 맞는 지문이죠. 니은 지문 다른 게 아니고요. 존속 중에는 전세금 반환 채권하고 이 전세권을 분리할 수는 없는 겁니다. 분리 안 됩니다. 근데 나중에 기간이 만료가 되면 이 전세권은 자동 소멸하고 이 채권만 남습니다. 전세금 반환 채권만 남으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분리 처분할 수는 없지만 장래, 전세권 없는 장래의 이 채권만 조건부로 뭐 할 수 있다? 양도할 수 있다. 네, 맞는 지문이에요. 다음 디귿입니다. 전세 기간 중 을 동의 없이 X 건물을 병한테 양도했다. 그죠?
동의 없이 갑이 병한테 건물을 양도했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소유자가 바뀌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소유자가. 그러면 소유자가 만약에 지금 병한테 양도가 되면 당연히 전세금은 누가? 병이 부담하지 갑은 부담하지 않죠. 따라서 을에 대한 전세금은 누가 부담한다? 병이 부담한다. 네. 디귿 지문도 맞는 얘기. 리을 병의 저당권 목적인 을 기간 만료로 소멸하면 네, 전세권 자체에 대해서는 저당권 실행할 수 없다. 네, 전세권에 여기 저당권이 붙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기간이 끝나고 나면 이게 전세권이 자동 소멸하거든요. 그러면 소멸하는 전세권에서는 저당권 실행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리을도 뭐다 맞는 지문이에요. 이때 저당권자는 을이 갑한테 갖고 있는 전세금 반환 채권이 있죠. 네, 요걸 압류를 통해서 물상대위 형식으로 받으면 돼요. 자, 리을을 조금 여기다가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지금 갑의 건물에 대해서 네, 을이 전세권을 갖고 있어요. 자, 전세권이 병이 돈을 빌려준 채권 때문에 저당권이 붙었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을은 갑에 대해서 전세금 반환 채권이 있을 거예요. 전세금 반환 채권. 만 7억 정도 있다 보고 병이 을한테 빌려준 돈은 한 5억 정도라고 볼게요. 그러면 기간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기간이. 자, 만료가 되면 이 전세권은 자동 소멸하는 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없는 거 가지고 병은 저당권 뭐 할 수 없다. 실행할 수는 없다 이야기예요. 그게 지금 리을 지문이죠. 리을. 병의 저당권 목적인 을 기간 만료로 소멸하면 병은 전세권 자체에 대해서는 저당권 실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동 소멸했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병은 그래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아요. 이 채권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병은 이 전세금 반환 채권을 뭐한다? 압류를 거는 거예요. 압류. 그럼 변형된 가치물 이쪽으로 들어가서 우선 변제권을 물상대위 형식으로 가져가겠다. 그런 얘기. 그래서 늘 보충 설명드렸어요. 네, 30번은 정답이 5번. 네, 전세권 이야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기시고요.
32번 갑니다. 전세권 법정갱신. 자, 건물 전세권 법정갱신 기본 개념 기억하세요. 건물 전세권 자동갱신. 네, 법정갱신 자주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자동갱신되니까 다시 새롭게 계약할 필요는 없고요. 네, 전 계약 동일한 조건으로 가요. 다만 전 계약 동일한 것 중에서 다만 기간만큼은 약정이 없는 것으로 간다는 거. 그래서 이쪽 저쪽 이쪽도 통고할 수 있고 을도 통보할 수 있다. 주인이 해도 6개월이 지나면 끝나고 이렇게 지나면 끝나요. 그래서 법정갱신은 가서 잘 정리할 것. 자, 1번 법정갱신은 합의갱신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 적용될 수 있다. 네, 맞는 지문이 되고요. 두 번째, 법정갱신은 토지전세에서도 인정된다. 아이고, 2번이 틀렸네. 제가 방금 전에 이 건물 전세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법정갱신은 토지 전세권에는 없어요. 토지 전세권에는 법정갱신 제도가 없다. 그래서 2번이 틀렸다. 그런 얘기고, 세 번째, 법정갱신 경우는 등기가 필요 없다. 자동갱신이니까 뭐예요? 등기 불료죠. 등기 불료. 등기 없이도 주인 또는 새 주인한테 대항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사유를 설명드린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정함이 없는 것으로 본다. 돼 있죠? 그래서 약정 없을 때는 통고 통고 들어간다는 것. 32번은 정답이 2번. 법정갱신 내 것으로 만들 것. 네, 법정자 아는 대로 해보세요. 법정. 법정자 아는 대로 해보세요. 법정. 네, 법정 총칙에서 네, 1. 네, 법정 대리인. 두 번째, 네, 2번. 네, 법정 주인. 청양고추 맵다. 그 다음에 법정지상권. 안 되는 것 나대지 마라. 함께 공동으로 환장하겠네. 네, 법정갱신.
법정갱신, 자, 자동갱신 전계약 동일 기간 약정 없는 것으로 가지요. 이쪽 저쪽 통고 통고. 그 다음에 법정 해제, 법률 규정 해제, 체불. 네, 이것만 해도 몇 개 지금? 아이고, 지금 몇 개요? 5개네요. 네, 각 파트별로 시험에 자주 나온다 정리해 두시고 정리해 두세요. 법정자 정리하는 것도 공부 팁을 드리는 겁니다. 됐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볼까요? 네, 33번 가겠습니다. 전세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번 전세권은 설정 합의와 등기만으로 성립되며 전세금 수수는 성립요건이 아니다. 틀렸죠? 전세금 지급이 요소입니다. 그래서 1번 지문 틀렸고, 두 번째, 네, 전세권자는 목적 부동산을 점유, 사용, 수익할 권리가 있고 사용, 수익 방법에는 어떠한 제한도 없다. 안 되죠? 네, 일정한 뭐가 있습니까? 용도에 쫓아서 사용, 수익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틀렸고, 세 번째, 주인께서 설정자는 적극적 의무다. 네, 주인은 소극적 의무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네 번째, 장래 전세권이 소멸하는 경우 장래 전세금 반환 채권 발생하는 것을 조건으로 장래 조건부 채권을 양도할 수 있다. 네, 했었죠. 자, 전세권 하면 전세금 반환 채권이 있고요. 전세권이 있지요. 출발하지요. 따라서 이 존속 중에는 이 두 가지, 이 채권하고 전세권을 분리하면 안 되죠. 분리하면 안 되겠죠. 근데 기간이 만료가 되면, 네, 전세권은 없고요. 이 채권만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분리할 수는 없지만 장래 기간 만료 없는 장래 전세금 반환 채권만 조건부로 양도할 수는 있잖아요. 네, 그래서 33번에 4번은 맞는 지문이다. 다섯 번째, 전세금 반환 채권은 일반 채권과 동일하다. 그렇지 않아요. 네, 이건 물권으로서 우선 변제권을 인정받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에요. 33번은 정답이 4번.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넘기셔가지고 295페이지 갈게요. 36번. 옳은 것 했습니다. 자, 1번 존속기간은 당사자가 임의로 정할 수 있고 최장기 제한은 없다. 아이고, 미안하지만 전세권은 최장기 제한이 있기 때문에 1번 지문 X. 두 번째, 토지 전세권 1년 미만 정하면 1년으로 한다. 아이고, 요거는 최단기는 토지 전세권은 없고 건물만 인정돼요. 그래서 이것도 틀린 지문. 세 번째, 전세권자는 갱신 청구권이 인정된다. 조문상 갱신 청구권은 지상권자에서 나오는 거예요. 지상권에서 갱신 청구권이라는 제도가 있지, 조문상 전세권에서는 갱신 청구란 제도가 없다는 겁니다. 전세권에서는 갱신 청구권이란 제도가 없어요. 조문상. 다음 네 번째, 기간을 약정하지 않았다. 이쪽 저쪽 통고할 수 있다고 그랬죠. 통고 받은 날로부터 소멸하는 게 아니죠. 통고 받은 날로부터 6개월이 지나야지 끝나는 거기 때문에 4번도 X. 다섯 번째, 등기하지 않았다고 돼 있어요. 존속기간이 등기가 안 됐으면요, 약정 없는 것으로 가요. 네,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그렇다 한다면 이쪽 저쪽 통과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옳은 지문은 5번. 자, 다음 페이지에 37번, 38번 넘기고요. 298페이지에 39번 갑니다. 39번 전세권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 네. 판례 태도로 그냥 아주 널찍널찍하게 해놓은 거니까 별표해 두시고 읽어보세요. 1. 전세권을 전세금 반환 채권과 분리해서 양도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으나, 네, 기간 만료가 됐을 때 무담보 전세금 반환 채권만 양도는 허용된다. 네, 방금 전에 했었죠. 카메라 잠깐 오세요. 카메라 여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채권, 전세금 반환 채권, 전세권, 존속 중은 분리할 수가 없어요. 근데 먼 날 기간이 끝나고 나면 전세권 소멸하니까 없는 무담보 채권만 양도할 수 있다는 거. 네, 맞는 지문이에요.
두 번째 주문입니다. 전세금이 현실적으로 지급되지 아니하고 기존 채권으로 갈음 대신했다. 설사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고 전세권자로 등기된 자가 사용식하고 있더라도 전세권은 성립되지 않는다. 2번이 틀렸네요. 네. 기존 채권으로 네, 전세금 지급 대신 할 수 있다는 것. 자, 세 번째 겁니다. 전세권자인 채권자가 경매를 청구하려면 우선 설정자에 대해서 전세 목적물 인도 의무 및 전세권 설정 등기 말소 의무 이행 제공 완료해서 설정자를 이행지체에 빠뜨린다. 네, 3번 맞는 지문이죠. 자, 기간이 끝나고 나면 주인은 네, 전세금 반환해야 되겠죠. 을은 두 가지입니다. 말소 서류하고 플러스 목적물 반환. 이것도 변제기고요. 이것도 변제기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동시이행이라고 하지요. 그죠? 동시이행 관계에 들어가면 서로서로 항변권 있다는 거죠. 항변권 있으면 그 자체로 네, 이행지체 책임 면제받습니다. 그러니까 지체가 아니죠. 자, 이 상태에서는 우리 경매할 수가 없고요. 자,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돼. 어떻게? 어떻게? 말소와 목적물 반환. 이 두 가지를 이쪽에 제공하는 겁니다. 이걸 반대 의무 제공이라고 해요. 목적물 반환 플러스 말소 등기 서류를 제공해서 네, 갑이 안 주게 되면 뭐 한다? 이행지체가 되는 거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행지체가 아니죠. 그러니까 서류 플러스 말소 서류하고 목적물 반환해가지고 지체에 빠뜨렸을 때 비로소 을이 경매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뭐에 빠뜨려야 된다? 이행지체에 빠뜨립니다. 맞는 지문이고요. 네, 네 번째 지문은 너무 길어서 그냥 제가 압축해서 설명할게요. 자, 건물 일부의 전세권 설정했다 이야기. 이때 네, 전부를 경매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근데 경락대금 전부에 들어가는 입장권, 우선 변제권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물 일부 전부 경매할 수는 없으나 전부는 우선 변제 있거든요. 그걸 4번 문장으로 적어 놓은 거예요. 네, 여러분들 읽으세요. 여러분들이 찬찬히 읽어보세요. 전부 경매할 권리는 없다. 근데 전부 우선 변제 받을 수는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다섯 번째 지문입니다. 전세권만 설정되어 있는 부동산에 관해서 저당권이 설정됐다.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해서 제3자에게 경락되었다 하더라도 전세권자의 용익권 확보하기 위해서 전세권은 소멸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네, 맞는 지문이죠. 네, 뭐 건물에 자, A가 전세권이 설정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저당권이 설정돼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당권이 실행됐다. 그러면 여기가 기준이 되겠죠. 경매가 됐어요. 경락이 나타났죠? 그러면 저당권 기준 앞에 있는 전세권은 먼저 했으니까 주인한테 대항할 수 있죠. 그러니까 먼저 선전세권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당권 실행되더라도 대항할 수가 있다. 소멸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맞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39번은 정답이 2번이에요. 근데 39번은 판례를 갖다 적어 놓은 거니까 네, 자꾸 읽으셔가지고 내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39번 얘기고요. 자, 다음에 41번 가겠습니다. 41번. 타인 토지의 지상권 취득한 자가 건물을 축조, 건물의 전세권 설정하여 준 경우에는 설명으로 옳은 것. 네, 살짝 네, 지상권 가지고 했네요. 한번 해볼게요. 갑 토지에 말을 만들어 볼게요. 을이 지상권 받아서 건물을 축조해서 병한테 건물 전세권 설정했다. 뭐 그런 뜻이겠죠. 자, 1번입니다. 전세권이 법정갱신됐다. 전 계약 동일하지만 기간은 약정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1번 지문 X죠. 무슨 갱신돼도 법정 갱신돼도 기간만큼은 약정 없는 것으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두 번째는 전세기간 중 건물 소유권이 이전됐다. 네, 신구 소유자가 연대. 아니죠. 신구가 연대한다는 말은 논리가 안 맞죠. 신소유자가 몽땅 부담해야 되죠. 자, 세 번째는 건물 일부의 전세권 설정했어요. 방금 전에 전부 경매할 수 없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3번도 틀렸죠. 일부 설정됐을 때는 전부 경매는 안 되지만 전부 우선 변제는 있겠죠. 자, 네 번째 겁니다. 건물 소유자가 지료를 체납해서 지상권이 소멸했다 하더라도 전세권자는 토지수에 대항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5번입니다. 5번은 건물 위에 1번 저당권, 낀 전세권, 2번 저당권 차례로 설정됐다. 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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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낀. 1번과 중간에 낀 전세권, 중간에 낀, 낀, 낀. 자, 2번이 경매도 말소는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1번, 2번 낀 경매가 되면 낀 건 뭐 한다? 네, 소재가 됩니다. 그래서 2번 저당권자가 경매하더라도 어디가 기준? 네, 1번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 낀 전세권은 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그러면 1번 저당권자 우선 변제 받고 잔액이 있으면 전세권자, 낀 전세권자 두 번째 변제 받고 2번 저당권자가 우선 변제 세 번째 차례로 배당받고 나가면 돼요. 5번 지문 중요해요. 자주 나와요. 1번 저, 2번 저, 낀 전세권 나올 때 조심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두 번째 시간은 전세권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잠시 쉬었다 할게요.